오빠도 이거 데우면 먹을래, 파니니? 나 반만 데운다. 하나 다 먹기에 너무 많아. 짠. <laughs> 떨어뜨렸어.
뭐?
잘 먹겠습니다. 이렇게 계란이 풀어진 게 맛있다는 거지?
좀 풀어줘요.
짠.
아, 좀 더 익힐까? 여기 좀 덜 익었네.
어, 네. 진짜 맛있다, 몽블랑 오빠.
맛있다잖아.
파리에서 사온 접시에 빵 먹고 있어.
거기 분홍색 집.
응. 예쁜 거 많이 팔았던 곳.
우나.
운하, 운하. <laughs> 운하?
생마라탱.
응.
빵을 몇 개를 먹노?
<laughs> 맛보기. 하나 먹으면 질리잖아. 계란 비린내 올라오는데?
이게 계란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. 지금 이게 국물이 좀 섞여야 되는데 한 개도 안 섞이고 있잖아.
응.
지금 계란이야 지금. 계란탕이야 계란탕.
계란 비린내 훅 올라오는데, 여기서?
전기 안 지났나? 안 지났나?
이거 2024년까지인데?
방부제가 많이 들어가는 거네.
그런가 봐. 편지에 보내준 거라고. 이 크로아상이랑 먹으면 맛있더라고. 슉슉슉.
거지 손수건 뭐야 이게? 목욕 타월.
기다려. <laughs> 그렇게 보여주는 거야?
기저귀 이거 너무 작지 않나?
이게
신생아한테 쓰는 거야?
기저귀인데 기저귀라기보다는 거의 타올 용도로 많이 쓰는 거야.
신생아들은 기저귀 못 써. 하기스 이런 거 쓰나?
응.
똑같나 그냥?
응. 손수건, 기저귀.
응. 응.
이건 목욕 타월, 페이스 타월. 애기 토하면 닦아야 되고, 침 흘리면 닦아줘야 되고, 분유 먹을 때 닦아줘야 되고, 안고 있을 때 여기 침도 맞아야 해야 되고. 해봐 다.
그대로 싸먹까 이렇게?
응. 예쁘다, 그치?
아, 이래 좀 하나. 딸내미라고 또 분홍색 샀구만. 존나 울겠네. 이런 생소한 거 존나 싫어할 거 아니야.
무서워하겠지.
군대에서 한 거?
어, 어떻게 알았어? 오빠도 그거 봤어?
떴잖아.
실시간 되고?
약 300m 앞.
공복이라 배고프다고.
아, 갑자기 뭐가 안 돼 또 하다가 아, 진짜 짜증나 죽겠어.
도착? 여기가 진짜 맛있는 맛집인데 식당에서 먹을 수 없어가지고 저희는 포장을 해서 갈 거예요. 여기 진짜 맛있어요. 두부구이, 부추 잡채, 된장 이렇게 3개. 맛있는 거 가지고 왔어. 트렁크에 놓게?
저 냄새 끝난다.
끝장나.
놔두면 어. 이거 어디로 넘어간 거지?
날씨 갑자기 좋아졌어 또.
맞네, 여기 또 구름 없네.
오, 오빠 저수지야. <laughs> 저기 사람들 앉아서 산책하고 있어, 오빠.
맞나? 씨, 나 볼 수가 없다.
신기한데. 저기 앉을 수 있게 의자가 돼 있어, 오빠. 되게 좋다, 여기. 대구에도 구석구석 좋은 곳이 많네. 꼭꼭 나오면 이런 데 많이 알아둬야 되는데, 그치?
응.
꼭 멀리까지 갈 필요 없잖아.
응.
짠. 이건 두부부침. 이거 가져갈래?
가져가라고.
응.
어.
이제 배가 좀 많이 나와가지고 바지나 치마 이렇게 좀 쫑기는 거 입으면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요 임산부 레깅스를 샀습니다. 짠! 이렇게 보면 그냥 레깅스 같은데 여기 뒤에는 고무줄로 돼 있고 여기 앞에는 이렇게 배를 감쌀 수 있게 돼 있어요. 그래가지고 엄청 편해서 이렇게 두 가지 색을 샀고 겨울 되면 좀 더 두꺼운 걸 사야 될 것 같아요.
이게 지금 제가 정리한 출산용품 리스트고, 이렇게 의류, 침구류, 목욕용품, 안전육아용품, 수유용품, 그다음에 제가 쓸 거 이렇게 해가지고 정리를 해놓고 있고, 어떤 것들 사야 되는지, 그다음에 어떤 브랜드로 구입할지, 몇 개가 필요하고 몇 개 샀고 어디서 샀고 가격은 얼마고 요거 관련된 정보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스프레드시트에 정리를 하고 있어요. 핫딜 같은 거 뜨는 거 있으면 미리미리 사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정리를 했고, 제가 진짜 심심하기도 하고 이런 거 정리하는 걸 좋아하고 또 이렇게 정리를 안 해놓으면은 좀 답답하고 좀 그런 성격이어가지고 사서 고생을 미리미리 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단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하고 있어요. 나는 35초. 이거 뭐예요, 여러분들 진짜 초대했어요. 제가 또 이제 된장이네요. 아, 이거 너무 온도 대박. 다 못 먹더라고요. 질려가지고 결국은. 그래가지고 먹고 싶은데 안 돼?
응.
왜?
먹어.
<laughs> 꼬꼬한테 인사하라고.
꾹꾹 누르지 마, 그걸로.
쿠션으로 꾹꾹 누르지 마.
꾸꾸.
꾹꾹 모았네.
잔다.
오빠가 말하면 꾹꾹 움직이잖아.
맞나?
응.
시끄러워서 그런가? 가까이서 또 가까이서 하니까.
누워있을 때 태동 느끼는 거랑 서 있을 때랑 좀 달라.
왜?
뭔가 서 있을 때가 좀 더 뭔가 이 느낌이 이상해.
더 세게 움직이나?
뭔가 더 큰 지렁이가 움직이는 기분이야.